웃겨서 정권 찬탈. 안녕하세요. 오늘 파마한 빨대왕 서민입니다. 이거 참 미스터리입니다. MBC 스트레이트 보도 보셨죠? 이 김건희 씨가 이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한테 이 30분 강의를 시키고 강의료를 주는데
안 불러, 안 불러, 안 불러. 진짜 그리고 우리 누나가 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누나 동생을 치는 우리.
이렇게 줘요. 아니, 안 받겠다는 걸 그냥 억지로 주는 거예요. 우리 이런 경우 종종 겪습니다. 이 고삐리 때 친구 집 이삿짐 날라주러 갔을 때 짜장면에 이 탕수육만 시켜주면 이삿짐뿐이 아니라 그 집 기둥뿌리도 뽑아서 날라줄 수 있는데 친구 어머니가 10,000원짜리 한두 장을 저희들 주머니에 꽂아주죠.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어. 어이, 어머니 괜찮아요. 안 받으면 안 돼. 못 써. 진짜 괜찮은데 딱 이 상황이잖아. 근데 전 이 포인트에서 궁금합니다. 100만 원이면 100만 원이고 90만 원이면 90만 원이지 왜 105만 원일까요? 부가세 10% 붙여줬나? 아니, 그럼 110만 원이어야지 왜 105만 원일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와. 그래서 내린 결론, 그냥 지갑에 있는 돈 다 털어줬다. 그렇습니다. 김건희 씨 자기 낚으려고 접근한 사람한테 이 지갑에 있는 돈 다 털어주는 허당이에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런 허당의 모습이 방송이 되니까 김건희 씨 인기가 확 올라갑니다. 이 건카콜라니, 건크로시니, 건희형, 이 김건희를 대통령으로. 그럼 윤석열은 영부인이 아니라 영남편인가? 아무튼 이런 글들이 인터넷에 도배됩니다. 김건희 씨 팬클럽 가입자도 36배 폭증하고 윤석열 후보 지지율도 올랐죠. 아니, 허당에 걸걸한 상남자 말투에 좌파 선봉장이니 뭐니 마이너스 될 말만 했는데 왜 사람들은 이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일까요? 이 방송되진 않았지만 녹취록 중에 이런 내용도 있대요. 김건희 씨가 윤 후보 보고 한 말인데, 인물이 좋나 힘이 세나 배 튀어나오고 코 골고 많이 처먹고 이 방구 달고 다니고 이 당신 같으면 같이 살겠어요? 멍청해도 말이라도 잘 들으니까 내가 데리고 살지. 근데 오! 신기해. 나 이 말 똑같이 들어봤어. 맞아, 우리 마누라한테. 그렇습니다. 저를 비롯한 수많은 시청자들이 MBC 스트레이트 방송을 보면서 느낀 게 바로 이거예요. 아, 이 사람들 나랑 같은 거 먹고 나랑 비슷한 생각하고 나처럼 아웅다웅하면서 살아가는 나랑 똑같은 사람들이구나. 바로 이걸 느낀 거지. 세 글자로 인간미. 근데 민주당, 특히 이재명한테 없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아니, 김혜경 씨 하는 말 좀 보세요. 남편 코 고는 모습까지 사랑스럽대. 그리고 이 부부 아침마다 뽀뽀한대잖아. 아니, 30년 같이 산 부부가 이 수준이면 이거 둘 중 하나야. 정신병 아니면 구라지. 그렇습니다. 얘네는 자기들 사는 모습도 구라치는 거예요. 이 표 얻으려고 인간미를 제거해버린 거야. 그런데 이러면 같이 제거되는 게 있어요. 내가 이래서 민주당을 경멸하는데 그게 뭐냐? 바로 진실!
사실 이 인간미가 가장 쩔었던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이죠. 뭐 수많은 짤방 영상이 말해주잖아요. 뭐 정치적으로 대척점에 있던 사람들도 아, 노통 뭐 소탈하고 진솔했던 거 이거 인정들 합니다. 노통 퇴임 후 봉하마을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린 것도 바로 이 인간미 때문이었어요. 이 노통한테 가려져서 그렇지 이명박 대통령도 인간미 많이 보여줬어요. 먹방왕 이명박도 그렇고 버시바우 미국 대사 만났을 때 You are very welcome 이 얘기 유명하잖아. 콩글리시도 막 눈치 안 보고 거침없이 해요. 요즘엔 감옥에서 이 답장 보낼 때 인싸 이명박이라고 서명해서 보낸대잖아. 인간적이지. 의외로 이 박근혜 대통령도 인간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박 대통령이 행사에서 이 배우 송중기 씨 만나서 이 떡을 빚은 일이 있었는데 본심을 못 감추고 아우 송중기 씨 떡이 제일 예쁘다 이랬거든요. 아니, 대통령이 품위 없게 저게 뭐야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사람 본심이 드러나는 인간적인 모습인 건 맞잖아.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한테서는 이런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니 기억나는 장면 있어요? 전 단 하나도 떠오르는 장면이 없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인간이 아니라서 인간적인 모습을 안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야. 안 믿기겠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인간이야. 근데 이 자연스럽고 진솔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어. 왜? 우리가 만나는 문 대통령 모습은 이 몽땅 연출된 모습이거든요. 인간적인 모습, 뭐 진솔한 자연스러움 이런 게 드러날 수 있는 자리는 절대로 안 만듭니다. 이 국민과의 대화도 세팅이었잖아. 이게 역대 정부랑 다른 이 문재인 정부의 특징인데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우리가 대통령 또는 정치인이랑 직접 만나서 김치찌개에 소주 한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우리는 그냥 TV, 인터넷, 신문, SNS 같은 이 매스 미디어를 통해서만 이 대통령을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뒤집으면 어떤 뜻이죠? 그렇지. 이 매스 미디어에 뿌려지는 모습만 잘 연출하면 이 정치인의 이미지를 얼마든지 이 맘먹은 대로 꾸며낼 수 있다. 바로 이 얘기가 됩니다. 집에서 씻지도 않는 이런 떼쟁이 정치인이라도 이 깔끔하게 옷 입히고 이 조명빨 죽이게 사진 찍어서 이 그 사진만 주구장창 매스미디어에 공개하면 말끔하고 정갈한 이미지의 정치인 되는 거예요. 이 사고 현장에 가서 하품하다 눈물 흘렸는데 그 눈물 사진만 딱 잘라 퍼뜨리면 국민 아픔에 비통해하는 정치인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애가 조만대장경 조국이잖아. 조국 SNS만 읽어봐. 세계적인 법학자에 유엔 인권상이라도 줘야 할 엄청 훌륭한 인간이야. 근데 실상은 내로남불이잖아. 왜냐하면 이 밖으로 드러나는 이미지를 포장했으니까. 근데 이게 조국한테만 국한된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정치로 표를 얻겠다는 게 지금 민주당이에요. 이 역할을 탁현민과 양정철이 하는 거고, 그래서 민주당에 이 내로남불이 많은 겁니다.
그런데 이러면 심각한 문제가 생겨. 정치에서 진실이 사라져버린다는 거. 우리가 이 미디어를 통해 이 정치인의 연출된 이미지, 이 포장된 메시지만 만난다면 그 정치인의 진실을 어떻게 알겠어요? 이미지랑 메시지가 다 구란데 연예인이라면 이래도 돼. 그 사람들은 이미지랑 판타지를 파는 직업이니까. 근데 정치는 우리 실제 삶을 다루는 일이에요. 정치인이 표 얻으려고 이 진실을 숨기고 이 이미지나 판타지만 팔아먹으면 그 나라 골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 보드리야르라는 세계적인 철학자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이 매스 미디어를 달빛에 비유하면서 경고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요. 달빛은 태양빛을 반사한 것일 뿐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한다. 하지만 우리는 환상에 불과한 그 달빛을 의심하지 않고 그 달을 향해 이 소원을 빌고 기도를 하면서 희망과 소망을 투사한다. 매스미디어가 진짜를 숨겨버리고 이 가짜 달빛만 보여준다는 얘기인데, 매스미디어에 가짜 달빛을 뿌리는 전략을 쓰는 애들이 바로 민주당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가짜를 향해 집값 잡아주세요. 안보 튼튼하게 지켜주세요. 취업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러면서 희망과 소망을 걸잖아요. 헛짓이야. 다 가짜니까. 대깨문들, 장 보드리야르 선생 말 듣고 있나? 이게 민주당이 5년간 바꿔버린 정치판이고 선거판이에요. 신물이 나고 역겹지. 근데 그런 와중에 등장한 김건희 씨 모습은 유권자들한테 이 신선한 충격인 거예요. 녹취록에 등장한 김건희 씨 모습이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고 뭐 그건 각자 판단입니다. 하지만 그 모습 자체는 연출되지 않고 포장되지 않은 뭐 진솔하고 자연스러운 바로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문재인 정부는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 우리 정치판에서 사라져버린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하는 겁니다. 코 고는 모습도 사랑스럽다는 김혜경보다는 코 골고 방귀 껴대지만 말이라도 잘 들으니 데리고 산다는 김건희 씨가 훨씬 더 진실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리고 5년 동안 구경 못했던 진실을 만나니까 반갑지 않으세요? 민주당은 여전히 이 정치판에서 진실을 숨기고 이 가짜 달빛을 보게 하려고 발악합니다. 아니, 공약 내는 것도 좀 보세요. 이렇게 연예인 CF 찍듯 해요.
이재명을 뽑는다고요? No. 이재명은 심는 겁니다.
민주당 이런 거에 능숙하잖아. 이건 이재명 웹 자서전인데요. 이재명이 이 싸나운 이미지를 푸근하게 바꿔버리잖아요. 이거 다 가짜 달빛이야. 물론 이재명한테도 진실된 순간이 있습니다. 익히 알고 있죠? 형수 욕설 전화. 근데 그런 진실은 고소 고발 막 하면서 다 감춰요. 자기는 이렇게 감추면서 상대한테는 프레임을 씌우죠. 이 사진을 동물 학대라고 하잖아요. 저 강아지 토리, 죽어가는 유기견이었는데 윤 후보가 17번 수술해서 살렸어요. 김건희한테는 비선실세 최순실 프레임을 씌우죠? 와이프 보고 비선실세래. 아니 그럼 조카한테 전화해서 시아주버니 정신병원 입원시키겠다는 김혜경은 비선 해결사냐?
이건 정치가 아니에요. 민주당은 정치가 아니야. 권력에 눈이 멀어 유권자가 진실을 못 보게 하려고 발악을 하는 게 어떻게 정치야. 국가의 미래도 다음 세대도 생각 않고 오로지 그 자기들 뱃속만 채우려는 추악한 탐욕이지. 이게 어떻게 정치냐고. 그래서 깨문이들아, 이 형이 간곡히 얘기하는데 정치인은 연예인이 아니야. 정치는 팬질이 아니라고. 5년 팬질했으면 이제 깨달을 때도 됐잖아. 니네 5년 동안 팬질한 결과가 이 집값이고 이 취업난이고 이 외교 파탄이야. 니네가 덕질하는 청와대 연예인 북한 미사일 막 쏴대는데 찍소리도 못하고 이 종전선언 종전선언 나발 불고 있다. 임기 말년에 UAE 갔다가 정상회담 취소당하면서 글로벌 호구 대구력 막장 연기에도 이 도전하고 있다고. 이 막장 현실 감추려고 이 발연기자 내세워서 돌려막기 하는 이 결코 끝나지 않는 이 기나긴 청와대 CF, 이제는 그만 찍읍시다. 코 고는 소리, 발냄새, 식탐, 똥배, 이 왼수야! 이 갈고대는 아내의 잔소리가 생생한 우리의 진솔한 삶의 모습을 정치에서 좀 복원해보자. 그리고 MBC야, 김건희 녹취록이고 사기꾼한테 사기당한 피해 기록이잖아. 근데 그 피해자가 문제 있다고 보도하는 건 대체 무슨 취재일리고 무슨 보도 가치니? 니네 툭하면 공영방송이라고 핏대 올리는데 안 되겠다. 이제 민영화 가야겠지?